배부른 비둘기에게는 버찌도 쓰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모나리자, 최후의 만찬과 같은 명작을 남긴 이탈리아의 화가이자 조각가야. 다빈치가 성경 속에 나오는 최후의 만찬을 그리던 때였어. 간신히 예수 모델을 해줄 청년을 찾았는데 청년은 열심히 일해 얼굴도 밝고 인자한 기품이 넘쳐 흘렀지. 성당 벽에 예수를 그리려는데 모델이 되어줄 수 있겠소? 그럼요. 저에게 오히려 영광이죠. 몇 해 후 다빈치는 유다의 모델을 찾기 시작했어. 유다는 예수를 배신해 죽게 만든 인물인 만큼 간사한 느낌의 사람이 필요했지. 어느 날 다빈치는 떠돌이들이 모여 사는 소굴에서 사악한 눈빛에 흉측한 얼굴을 한 남자를 찾아냈어. 이보시오. 미안하오만 유다의 모델이 되어주지 않겠소? 그러자 그 사람이 간사한 눈빛으로 말했어. 돈을 얼마나 주시려오? 다빈치가 원하는 만큼 주겠다고 하자 그 사람이 씁쓸히 웃었어. 실은 내가 예수 모델을 했던 그 사람이라오. 다빈치가 깜짝 놀라 자세히 보니 정말 같은 사람이었지. 그동안 술과 도박에 빠져 놀기만 하던 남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던 거야. 배부른 비둘기에게는 버찌도 쓰다는 말처럼 다빈치의 모델도 풍족하고 행복하던 시절의 소중한 일상을 소홀히 하다 결국 절망에 빠진 거야.
도시의 비둘기가 살이 찌는 이유는? 흔히 평화를 상징하는 새하면 떠올리게 되는 비둘기는 비둘기 무리에 속한 새들을 통틀어 말해. 전 세계에 300여 종이 퍼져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멧비둘기를 쉽게 볼 수 있어.
특히 공원이나 아파트, 주택가 등 도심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퉁퉁하게 살이 찐 집비둘기는 리비아가 원산인 바위 비둘기를 길들인 것이라고 해. 바위 비둘기는 양비둘기와 비슷한데 양비둘기는 최근 개체수가 급격히 줄어들어 멸종 위기종으로 보호받는 종이야. 그런데 최근 도시의 비둘기들이 건물의 난간이나 창문, 에어컨 실외기, 전봇대 등에 둥지를 틀고는 쓰레기 따위를 주워 먹으면서 아무데나 배설물을 남기고 각종 병균과 세균을 옮긴다고 해서 사람들에게 혐오스러운 동물로 인식되고 있어. 집비둘기는 원래 절벽이나 바위산 등 다른 동물이 알 수 없는 곳에 둥지를 틀지만 도심에는 그런 자연 공간이 없기 때문에 에어컨 실외기 사이나 건물 난간 등에 둥지를 트는 거야. 게다가 번식력도 강해서 살기 좋은 환경에 있으면 1년에 4번 이상도 산란을 하기 때문에 꽤 골치를 앓고 있지. 그럼 자연 공간이 아닌 도심에서 비둘기는 어떻게 이렇게 살이 찔 수 있는 걸까? 비둘기가 하루에 필요한 먹이 양은 20에서 50g 정도 되는데 사람들이 아무렇게나 던져주는 모이나 길거리에 널린 음식 쓰레기로 하루 필요한 먹이의 양이 채워지는 거야. 더구나 사람들이 던져주는 과자나 인스턴트 음식엔 지방이나 염분이 많아서 비둘기가 살이 찌는 원인이 돼. 도심의 비둘기로 인한 각종 피해를 줄이고 개체수를 줄이려면 이렇게 함부로 먹이를 주는 것부터 조심해야 한단다.